코로나가 뭔가 그냥 완전히 나를 이상하게 만들어놔가지고 올해 처음으로 다 인사해요. 예. 그 누님, 아, 연예인 나왔는데 그 핸드폰 자꾸 주무르고 있는가 쫓아가 태까지를 돌려차고 짝가요. 환장하겠네. 인사를 하고 시작할라요. 안녕하세요. 현 육 대 품바명인 각설이 원조 미친년 이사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유, 박수를 너무 많이 쳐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네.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일지 몰라도 내 눈에는 다 보이네. 예. 우리 여기 있는 논산에 있는 귀신들은 다 보이네. <laughs> 그렇지. 근데 누님은 왜 혼자 앉는가?
아, 볼일 보러.
예?
볼일 보러.
멀리서 오셨어.
아니, 여기 친척 집에 갔다가,
아니, 이게 우리 서로 대화할 때는 마스크 벗어도 괜찮아라. 뭐 어쩐다?
아, 친척 집에 갔다가, 지나가다가 윤경이 이걸 봤어요.
예. 아, 윤경이, 그 윤경이만 보이고 나는 안 보입대요? 와, 너 사회생활 참 아름답게 하네. <laughs> 누님 잘 안네. 나는 오늘 혼자요. 예. 내가 거지 생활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나 혼자 왔네. 예. 오늘 걸린 대로 조져보려고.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이제 첫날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 우리, 예, 우리 윤, 우리 막내, 우리, 예, 윤경이, 우리 막내, 내가 이십육 년 만에 공연은 처음이에요, 저하고. 어, 처음인데, 암만 해도 이제, 예, 같은 팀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은, 이제 오늘 내일 모레 해보고, <laughs> 예, 아, 괜찮았다 싶으면은 아예 내가 이쪽으로 그냥 합세를 하려고 그래요. 예. 그리고 그 누님들 많이 안 계셔도 괜찮게 편안하게 앉아 계시셔. 누님, 다리를 막 이렇게 너무 힘주고 앉아 있으면 불편하니까 최대한 벌리고 편안하게 앉아 계셔. 자, 그런 의미로 요즘에 내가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이제 목구멍 한번 풀어보게 살랑살랑 한번 가볼라. 이제 요즘에 그 사랑반 눈깔 반이라고. 예, 그 한번. 근데 나는 리버브는 안 쓰는데 리버브를 쓰더라. <laughs> 응? 아, 해보고, 그렇지. 해보고. 그 내가 리버브 쓰면은 노래를 못한 게 하거든. <laughs> 그래서, 예, 그리고 지가 이제 공연하다가 반말도 좀 하고 야한 얘기도 하고 찐득찐득한 얘기도 하고 간간히 좀 싸가지 없게 하더라도 내가 뭐 여러분들에게 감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마당놀이는 웃자고 그냥 이 살짝 스트레스 풀자고 그런 공연이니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이고 어디서 오셨는가?
저기 거제도에서 거제도.
예? 거제도 뭔 일이요?
웬일이에?
좋은 데서 와버렸네. 나는 완도서 왔어. <laughs> 무지하게 멉디다.
예, 예. 자, 아, 오늘 또 유난히 예, 또 코로나 때문에 예, 우리 시민들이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우리 품바도 구경하시고 순간순간 그냥 파이트 스트레스라 좀 풀고 예, 즐겁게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목근육 한번 풀어보는 조건으로 잘하든 못하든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번 쳐주시오. 그렇지. 와, 나 감독님 고맙소. 메리 크리스마스. 역시 아니 사람도 없을 때는 마스크 벗어도 괜찮하단 말이오. 뭐 숨막히게 못하니 칵 때려 맞고 있을까? 환장하겠네. 자, 그런 의미로 자리에 어르신들 모셔놓고 젖받치고 격리. 뭐니 뭐니 해도 음악이 최고요. 아싸. 어? 이야, 거의 육 개월 만에 목표에. 아, 사랑 눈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 철없이 모래알처럼 부서진 내 사랑 깊이 사무친 그리움도 애워서 못 살아. 근데 저별을 맘말까 지게 벤처 새벽을 맘말까 사랑과 눈물. 자, 이 대목에서 리듬 변경 삼 번으로. 우리는 원래는 야 무대 체질이 아니요. 우리는 오로지 땅바닥에서 비벼야 돼요. 어? 어? 사랑 눈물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봄이 없이 목이 알차 부서진 내 사랑을 뼈 깊이 사무친 그리움하고 해버린 모든 사랑 밤하늘에 저별들을 내 맘 아닐까, 지집에 저새로 내 맘 아닐까, 사랑과 눈물과 밤하늘에 저별들을 내 맘 아닐까, 지집에 저새로 내 맘 아닐까, 사랑과 눈물과 사랑과 눈물과. 세상에 내가 이천이십 년 만에 처음 티바도 봤어요. 야, 또 어떤 뭔 일이. 어메, 어메, 어여쁜 샥씨는 또 어디서 오셨는가? 아, 그래요? 어디서 빠마 있는가? 빠마가 많이 풀렸다. <laughs> 눈이 어쨌든 간에 고맙소. 나는 솔직한 심정으로 삐짝꼰 여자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영 센터더라고. 조금 이렇게 지금 체격이 좀 있어야만이 엄청 푹신하다 하더라니까. 몰라. 이, 나는 매일 미스코리아만 어떻게 살다 보니까는 요즘은 지겹어. 그래서 어느 이 순간부터 세트에 한번 풀어보려고. 봐라 이 새끼야, 나 갈게. 이렇게 사람들 많이 오잖아. 이런 지미 카터 조지 부시 십솔레이셔나. 응? 밥 먹고 왔다고? 그러니까 이 새끼야 결정적일 때 얼른 눈치 까갖고 사람이 올 시간이다 되면 마이크 잡은 거예요. 이렇게 사회생활 <laughs> 저렇게 눈치가 없다니까. 저거 어, 오늘 나 룸메이트거든. 응. 저하고 나하고 눈, 너는 그대로 자라이. 너 화장 지우면 너는 택하지 돌아쳐 몰라. <laughs> 너는 화장 지워보면 섰다가도 티도 없게. 그냥 그대로 알았지. 향수를 좀 많이 풍겨. 응? 나는 향수병이 좀 있었구나. 그래요. 어떻게 노래 한 곡 더 해볼까?
네.
괜찮아요? 예, 그냥 장비가 워낙 좋으니까 솔직한 심정은 노래는 진짜 인간적으로 전라도 말로 저도 못해요.
저도 잘해요.
예, 근데 장비가 워낙 좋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네. 그렇지, 나 엊그저께까지 공연하는 것 같이 내가 육, 육 개월 만에 처음 한단 말이요. 예, 그래도 기본이 있을게 어떻게 하기는 하지라. 예, 살이 좀 쪘다 뿐이지 나머지는 살이 다 빠져버렸어요. <laughs> 환장하겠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쉬었더니 뜯어먹을 것이 딴 데는 안 받고 여름이 빠져버려갖고 허전하요. 자, 그런 의미로 여러 번 맞춰보게 노래 한 곡만 더 해보고 이제 어, 식사를 하셨어.
네, 먹고 왔어요, 금방.
어, 에? 완전 뭔 능력이 있어갖고 세상 형님 나빠다고 센찮게 생겼는데 능력이 있어. <laughs> 가일에 두 개씩 들고 다닌 거 하나만 빌려줄라? 나 애롭어. 오늘 저녁에 나 혼자 잘 것 같으니까 들어. 이 새끼 아무 말에 쫓겨날 것 같아. <laughs> 특히 나는 제일 싫은 게 코분 놈들이거든. 아무래도 콧구멍 보니까 코 무지하게 보게 생겼어라. 큰일 났네. 오늘 저녁에 잠자기 전에 포스 틀렸고 저기 저 막내야, 어, 니, 니무진이라서 오늘 좀 불러주라. 알았지? 와, 세상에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 돼버렸어야. 집에 움직인 거 봤어 안 봤어? 응? 몸에 집에 움직 능력, 능력이 있었게 저는 집 타고 다니지. 그리고, 그리고 혹시 이제 바다에서 배 타봤어? 바다에서 잠 자봤어? 죽여보여. 한 가지 한 가지 의미 있다. 먼저 속이 울렁울렁. 이제 좀 그래서 그럴 뿐이고. <laughs> 자, 그런 의미로 그러면 일단 내가 작년에 데이트했던 우리 이거 가시나 누구예요? 요즘에 잘 나갔네.
동파인.
이 가은이, 그렇지. 가은이가 이것을 부르라 하더라고. 이 용두산 엘리지라고. 이거 한번 할 거라.
네.
나 솔직한 심정으로 여기서 뭐 팔 것도 없고 근다해서 이 나이에 내가 못 팔 수도 없고 목구멍이나 팔라. 이? 오늘 몸 팔라고? 이게 여기 지금 다 찍고 있는데 내가 몸 판다 하면은 뭐고 다 백여시들이 큰일 날에 주워불지. <laughs> 자고로 나 에, 잘 찍고 있는가? 에이, 자고로 나는 올라 솔로네. 돌아온 싱글이라고? 깔끔하네. 자, 그런 의미로 용두산 엘리지 한번 해볼라. 차렷 경. 봤어? 응? 모르는 사람 오늘 처음 봤어? 한 오 미터 떨어지시오. <laughs> 요즘에는 나 진짜요 형님 참 살다 살다 요즘 부부들도 각방수기다. 그 재수없이 뭐 걸린다고 해. 나 지금 십이월 달부터 지금까지 각방수 나는 베란다.
응? 아니 센치 않다고 베란다에 자라갖게 나는 지금, 지금까지 베란다에 자고 있어야. 와, 부부 세상에 나는 솔직한 심정 우리 막내가 부럽소. 왜 부러운지 알아?
왜요?
막내같이 저렇게 움직이는 집안 나 갖고 있으려고. 내 소원이네. 응? 뭔 말인지 알겠지라. 그래 나는 뭐 태그를 옮기는, 난 태그 없이 사고 싶어. <laughs> 씨발놈은 세금 내라 소리 안 들려. <laughs> 환장하겠어. 응. 그리고 아, 나 뭐니? 근데 원래 이게 이런 공연장은 이게 카메라들이 원래 이렇게 많냐? 물론 어제 눈땡이를 어떻게 봐, 어떻게 눈을 초점을 못 맞추겠네. <laughs> 뭔, 아니 내 공연장은 별로 카메라 별로 없어야 쬐깐하요. 에? 아까 그 새끼가 불러버렸어. <laughs> 이 새끼가 불러버려갖고 나는 재탕은 싫어. 에? 그래도 또 해달라고 하는데 너 이런 너 이런 거 아까쯤에 족뱅이 까더만 너 이런 거 받아봤냐? 사회생활은 참 아름답게 했다. 응? 와, 씨발놈이 어디에 똥 빼고 어디가 아랫배인지 모르고 죽겠네. 지금 이제 품바한 지가 몇 년 됐냐? 한 이십 년 됐어? 못 됐어? 절대 아니구만. <laughs> 기본적으로 그러니까는 얘가 봐보시오. 아주 엔진들을 준대로 쳐먹으니까는 어디가 아파요 뒷판인지 모르겠요. 여자는 고로 나이이 좀 들어가야 되고, 아니 어차피 퍼질라면 누나들 같이 얼마 아름답소. 그래 안 그래? 꼭 우리 내가 나는 우리 좀 똥똥한 누나도 오면 우리 동네 온 것 같아. 내가 안도가 집이거든.
누나야?
예. 왜 그런지 알더라. 바닷가요. 도랑통 많어. 엄청 가깝잖아. <laughs> 자, 그래서 군사랑아 한번 할까? 박수 한번 쳐주시오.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육대 품바의 미친년은 뭘 좋아하냐면은 이 세상에 가장 좋은 술이 꽁술, 그 다음에 입술이네. 어, 뭔 말인지 알겠지라. 막 준대로 옛날에는 엄니가 밖에 나가고 아야 되도록이면은 남자는 문단속을 잘해라 갑디다. 근데 요즘 우리 엄마도 입맛이 바뀌었는가. 아야 미친년아, 요즘 밖에 나가갖고 준대로 먹어라. 뭐가 보약될지 모른다고. 그래서 나 마음을 바뀌었어야. 그래서 오늘부터 여기가 무슨 동네요? 예? 논산 얘기하지 마라. 지금 논산 뉴스에 지금 난리 났다니까. 논산 빼고 얘기하라니까. 태까지 돌려 차불란게.
한마당 마을.
여기가 영천, 연산, 연산, 연산. 예, 여기가 항상벌로 일사, 일사이사지? 아, 나 기억력이 진짜 내가 아이큐가 백사십오요. 이 새끼는 육십구고. 아까침에 그렇게 이렇게 까먹어보잖아. 근데 나는 금방 기억해 보여. 딱 봐갖고, 아, 영숙이 엄마도 나 얼굴 보면 몰라라. 아랫도리 뭐, 아, 아 영숙이. <laughs> 절대 얼굴 보고 모르네. 하도 많이 지나가 보라고. <laughs> 자, 그러면은 군산항 한 번만 할까?
네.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간에.
네.
예. 근데 씨발년 날씨가 비 온다 갑대요. 눈 온다 갑대요. 왜 이렇게 덥어? <laughs> 구독지근하니. <laughs> 한참하니. 자, 그러면은 군산항아 한번 할라. 사람들이 많이 계실 때 그때 한 번은 재미가 없어. 이렇게 그냥 가족적인 분위기 헐 낫지. 그요 안 그요?
맞아요.
그렇지. 그래 어디 오래 쳐다보잖아. 사람들이 많으면은 씨발라 여기 쳐다봐 저기 눈이 안 마주쳐. 그럼 작업이 안 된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한가 할 때 그래 안 그래 영수가?
맞아.
응, 오늘 한가 한가?
아니, 바빠요.
에 바빠? 바쁜데 뭔 연배로 왔냐?
아, 빨리
<laughs> 자, 군사랑아 한번 할랍니다. 어르신들 모셔놓고 일단적으로 접받치고 경례. 이제부터는 무조건 디스코도 삼 번으로 해줘보라. 박수! 아사! 아야, 무대가 좁아갖고야. <laughs> 막내야, 무대가 너무 좁다. 자, 알아, 내 사랑 당신 날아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진 백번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가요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 그 사랑은 갈갈이 시방 이리는 그님의 소식이 없어. 아, 여 무대가 너무 큰 이상 이해하셔야 돼. 막내야, 무대 좀 넓히자.
바람 때문에 웃는 것처럼 내 사랑 당신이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하게 울려붙인 백번서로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하고 갈매기야 시행왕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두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하고 갈매기야 어서오세요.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 소식 좀 전해 전해다. 어쨌든 간에 박수 치시고 아우성 쳐주신 분들은 만수무강하고 내일 어떻게 운 좋게 메리 크리스마스 롯들 하나씩 맞아보시오. 우와, 형님 능력 있었고 누가 임신시켜버렸어? 우메 우메 곧 쌍둥이 곧 날때 돼버렸구만. 축하하여 꼭 전하시오. 내가 가서 거기서 해줄란게. 아이고 나는 큰 기대했단 말이오. 솔직히 응? 이벌렁은 나는 뭐에 손 흔들가 했더만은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니 이를 잘했으면은 내일 올건데. 아니 내일은 사람들이 겁나게 온다가요. 오늘은 이제 맛배기로 조금 이제 간만 본다 이거지. 근데 어, 식사는 하셨어 진짜? 누님 밥 먹었는가? 밥. 한 끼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먹었어? 어, 딱 내 누님은 마스크를 안 써도 이쁘네. 어.
저도 한 끼 갖고 안 돼요.
에?
저도 한 끼 갖고 안 돼요.
너는 아홉 끼. <laughs> <laughs> 그것을 그걸 말하고 하고 있는가? 그, 그 옆에 형님이 뭐 나보고 사고있어. 이번에 박차준이랑 멀리 다 보고구만. <laughs> 나는 진짜요 이 시대를 잘 타고났다 생각하네. 왜 그냐면 요즘에 그 있잖아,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머리 아프잖아. 그래서 나가 자 육십 안 먹은 것만 천만 다행이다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그 계속 나는 제일 불쌍한 형님들 누구냐면 지금 저 제주도 육십 넘었잖아. 곧 죽을 거요. 예. 그래야지 최민희도 그래야지 여러 명 갈놈도 많고 나는 그것들 죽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나 혼자 싹 해먹지. 그래 누님 그래 안 그래? 맞지? 나 왜냐면 아 애기들 이제 우리 저 이쁜 우리 후배들도 좀 잘 나가고 돈 좀 벌게 해야지. 이, 그 새끼들이 다 호타먹어보잖요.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는 콜레라, 이 콜레라인가 콜로라인가 요것도 사람 보면서 걸려버려야 되는데 <laughs> 왜 불쌍한 짠한 우리 엄마들만 데리고 가는지 모르겠는데 안 그래요? 데리고 가려면 겁나 많은데. 예. 자 그래서 예?
이 대 팔, 이 대 팔, 이 대 팔.
예? 뭐 팔이라? 지금 이 분위기 이 대 팔이 나와 썩었어. 와, 내가 살다 살다 예, 이 대 팔은 내가 기본적으로 오천 명 이하는 내가 안 하네.
나 사천 명이에요.
예? 아니, 저 누나하고 둘이 맞춰도 오천 명 들었어, 나는. <laughs> 그래서 나는, 다, 나는 다 안 보이고 누님밖에 안 보이네. 예, 그냥, 어, 누님밖에 안 보여. 혹시 내려올 때도 혼자 오셔요? 절대 누구 데리고 오지 마시오. 예? 모레 온다고라. 모레는 비가 와갖고 할랑가 할랑가 모르고서. <laughs> 이번에는 비가 겁나게 온다 하네. 뭐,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 와본다 할게. 예. 오늘, 내일 것까지 오늘 뽀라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예. <laughs> 예, 예. 자, 그러면은, 나 이 대 팔 한번 할까? 듣고 싶어? 이 대 팔 노래 알긴 아요. 알아? 알면 박수 한번 때려보라. 그렇지. 우리 저, 우리 누나는 왜 박수 안 친가? 그렇지. 야, 누나는 오늘 딱 걸렸다. 현재 내가 누나가 지금 작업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그 대신 오해는 하지 말아. 누나는 줘도 못 먹어. 잘못도 찾아갖고 걱정하지 말어. 예. 자, 그런 의미로 이 대 팔. 어, 그, 그거 찍어. 음, 이 대 팔이 남자 키 한번 눌러주시오. 왜 그러냐면 내 엔지니어를 잘라붙단 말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하나, 저 엔지니어를 하나 구했는데 생긴 것이 어떻게 몽고같이 생겨갖고 무지하게 마음에 안 돼. <laughs> 참 조물주도 참 여러 가지야. 저렇게 만들어준 것은 더 이상 저런 작품 만들지 마라 하고 샘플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쩌면 화장도 저렇게 아름답게 주둥이 이 새끼는 화분값 안, 화장품값 안 들어가겠어요. <laughs> 그냥 연필로 그러면 끝나고만. 뭐 그러냐. 막내한테 좀 때려달라고 하면은 막내야 말 안 들으면 화장품값 아예 안 들어가게 해줄까? 가르쳐줄까? 아침에 눈 뜨면 때려보라. 절대 화장품값 안 들어간다. 그렇지. 눈 뜨면 때려보라. 눈 감고 있을 땐 때리지 말아라. <laughs> 눈 뜰 때 때려보라. 자, 그러면 이 대 팔 한번 해볼라. 그렇지. 예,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오. 예. 하는 나는 어디 가겠는가? 이 대 팔도 이게 이 대목이 딱 중요하거든. 마, 막내야 여기는 모자이크 처리해주라. <laughs>
오늘도 영자 내일도 영자 사랑 인생이란다. 이래 달달달 금빛 살짝 보여주고 사랑을 알려주면 앞에 지고 아이를 치고 백미터 저격해주고 나와 집에 못 가는 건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의 세상 맛이야. 나만 사랑할 거야. 오늘은 영자 내일은 영숙이지 사랑 인생이란다. 매일 밤 술에 취해 살아도 눈만 있어주면 이 년 학교 가는데 그냥 참 이뻐. 나에게도 난 이제 가고 나는 집에 못 가지고 오늘도 원샷 내일도 원샷 남자 인생이 맛이다. 나에게도 난 이제 가고 나 오늘 바람 필 거야. 오늘은 승부자 내일도 경자 사랑 인생이란다. 오늘도 내일 내일 사랑이란 이란다.